안녕하세요, 허인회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두 가지 팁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드라이버를 어떻게 멀리 치느냐, 어떻게 똑바로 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엄지손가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이 다운스윙 내려올 때 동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왼손 그립의 엄지손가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그립을 잡았을 때 뭐 훅 그립이 있고 위크가 있고 스퀘어 그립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원래 잡으시던 대로, 원래 하시던 대로 잡으시되 이 엄지손가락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가 있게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미스를 많이 하시는 것들이 엄지손가락 옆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삐껴져 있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칠 때 이게 놓치게 돼요. 그래서 파워를 줄 수가 없고 힘을 줄 수가 없어서 제대로 된 샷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립을 훅 그립을 잡아야 된다, 뭐 스퀘어를 잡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원래 잡던 대로 잡으시되 엄지손가락만 옆으로 비껴 있게 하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좁아져서 내려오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찍혀 맞기 때문에 뭐 스핀량도 많아질 거고 드라이버가 <laughs> 디보트가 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멀리 가지도 않고 똑바로 가지도 않는 거죠. 백스핀량이 많기 때문에 좌측 우측으로 미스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손과 내 가슴의 위치가 좁아지지 않게 최대한 멀게, 와일드하게라고 얘기를 하죠. 멀리 올라갔으면 멀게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좁아져서 내려오게 되면 다운스윙이 가파르기 때문에 찍혀 맞거나 미스샷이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을 어드레스 때 이 손 위치와 내 가슴 위치를 확인하시고 그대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이 손 위치와 내 가슴 위치가 이렇게 좁아지지 않게 먼 상태에서 내려오게. 그래서 이 공간 확보를 많이 주어야지만이 거리를 멀리 내보낼 수 있다. 이 두 가지만 잘 하신다면 앞으로 더 멀리 더 똑바로 치실 수 있습니다.